네, 안녕하세요. 싹뚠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떤 컨텐츠냐? 네, 보시다시피 익숙하시죠? 얼불춤, 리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안 해봤을 사람이 없다는 그 얼불춤인데, 이 게임을 원래 여러분들 뭐로 합니까? 키보드로 합니까? 예, 키보드로 합니다. 네, <laughs> 마우스로 하진 않잖아요, 그쵸? 근데 오늘의 컨텐츠, 이 마우스를 사용하여 깨지 않을 거고요. 그냥 마우스 바꿨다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의 컨텐츠 바로 대왕 엔터키입니다. 와, 이 대왕 엔터키가 왜 우리 집에 있느냐. 네, 샀습니다. <laughs> 스페이스 눌러서 시작. 나는 엔터키. 오케이, 갑시다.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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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긴 돼, 되긴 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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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요렇게 하는 게임인데, 아, 열받아. 잠깐만. 아니, <laughs> 너무 힘들어, 씨. 자. 다시. 아니, 잠깐. 기판이 괜찮나? 야, 이게 기판이 이렇게 있거든요. 아, 이 버튼이 살짝 맛이 간 것 같은데? 아, 더블 클릭 된다. 좆됐다, 이거. 뺐다 다시 꼈거든요? 자, 해봅시다. 조졌다. 야, 인식이 안 돼. 어떡하냐? 잠깐만. 뒤집어서 하면 돼. 뒤집어서 하면 돼. 고장났는데, 뒤집어서 하면 돼. 아, 거꾸로 넣자. 야, 이렇게 된 거 기판을 거꾸로 넣으면 될 것 같아. 이렇게, 요렇게로. 기판을 거꾸로 놓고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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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어, 됐어. 됐어. 기판 거꾸로 넣었어. 됐어. 자, 그러고 아이템 사용을 엔터로.